크럼블들이 있어요. 진짜 맛있겠다. 음, 안에 찹쌀떡도 있어요. 이 완전 꾸덕 촉촉해 보이는 브라우니 보이시나요? 아. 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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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맛있다. <laughs> 근데 이가 너무 아파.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언제 하지? 이렇게. 음? 짠! 오늘은 비비당베이커리 맘모스빵 준비했고, 요거는 블루베리 치케 맘모스, 요거는 찰떡 라떼 맘모스. 먹어볼게요. 블루베리 치케 맘모스인데 이런 크럼블? 크럼블들이 있어요. 진짜 맛있겠다. 얘부터 먼저 먹어볼게요. 어머, 얘부터 먼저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어머. 니, 짠. 음, 음, 맛있어. 음. 여기 위에 크럼블 엄청 달콤하고 바삭바삭하고 여기 안에 약간 완두? 완두 앙금 같은 게 있어요. 완전 상콤달, 완전 상콤달큼한 블루베리 잼이랑 약간 커피 맛 나는 크럼블? 바삭바삭하고 존맛 치즈케이크. <laughs> 음, 맛있다. 음. 우와, 진짜 맛있어. 음, 미쳤다. 음, 치즈케이크는 꾸덕하고 크럼블들은 바삭하고 바삭하고 빵피는 엄청 얇아요. 빵은 엄청 얇아서 음, 엄청 얇은데 쫄깃쫄깃해. 음, 음, 진짜 맛있다. 음, 약간 상큼한 디저트를 좋아하시면 진짜 좋아할 맛.
음, 이번에는 찰떡 라떼 먹어볼게요. 우와, 여기 보면 안에 찹쌀떡도 있어요. 우와, 이거 뭐지? 마카다미아인가? 이것 봐요. 이거는 팥앙금인 것 같고 여기 보면 마카다미아 이렇게 가득 들어있어요. 음! 음! <laughs> 혹시 아이스크림 중에 별난바 아세요? <laughs> 그 향이 나요, 여기서. 어. 음. 음. 진짜 맛있어. 음, 브라우니도 있어요. 음. 진짜 미쳤다. 와, 장난 아니다. 근데 안에 보면 초코 크럼블이랑 여기 초코 브라우니 이렇게 있거든요. 마카다미아도 일부러 약간 많이 볶은 듯한? 음, 탄 향이 나요. 근데 너무 잘 어울린다. 음. 브라우니. 음. 진짜 맛있다. 그릭 요거트 같이 먹어볼게요. 음. 얹어서 음. 초절정 꾸덕합니다. 와, 미쳤어. 이렇게 얹어서 짠. 음. 이거는 꼭, 꼭 먹어야 된다. 꼭. 커피향 은은하게 계속 나면서 중간중간에 바삭바삭하게 씹히는 크럼블이랑 마카다미아랑 빵피도 엄청 얇아요. 얇아서 쫀득쫀득하고 뭐 하나 잘 어울리지 않는 재료가 없어요. 이 완전 꾸덕 촉촉해 보이는 브라우니 보이시나요? 아.
우와, 진짜 미쳤다. 진한 커피 초코 파르페 같은 음료를 먹는 느낌? 음료는 아니지만. <laughs> 우와, 진짜 맛있다. 요거 남은 거는 소분해서 종종 꺼내오도록 할게요. 안녕. 요거트가 남아서 오, 쑤니볼 좀 먹을게요. 매콤 파프리카 쑤니볼. 이거 진짜 중독성 미쳤더라고요. 진짜 맛있어요. 음. 매콤한 버전의 야채 크래커라고 해야 되나? 음. 고춧가루 맛나는 야채 크래커. 짠! 음. 음. 음, 진짜 맛있다. 짠! 음. 음, 꾸덕한 느낌. 너무 좋아. 하나만 더 먹을까요? 싹싹 긁어서. 짠! 음. 음. 건강한 맛있는 과자 맛. 음, 너무 맛있다. 끝! 다 먹었어요. 안녕. 오늘은 콩국수를 가지고 왔어요. 여름에는 또 콩국수 아닙니까? 저는 더위를 되게 많이 타거든요. 그래서 여름이 싫어하는 계절 중에 하나인데 그래도 여름이 와서 좋은 건 물놀이 할 수 있는 거랑 바로 이 콩국수를 먹을 수 있는 거. 물론 겨울에도 먹을 수 있지만 여름에 먹는 맛이 안 나거든요. 음, 음. 먹어볼게요. 꾸덕해서 여기 면에 물 머금고 있는 거 봐주세요. 미쳤쥬. 김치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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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위가 싹 가십니다. 콩국물은 이마트에서 사왔거든요. 이마트 콩물이 은근 맛있어요. 진짜 되직하고 약간 꾸덕하고 항상 이마트 갈 때마다 콩물 시음하면 꼭 먹어요. <laughs> 저만 그런가요? 짠! 음. 음. 미쳤다. 이 콩물에 빠진 반숙란도 먹어볼게요. 음. 음.
면은 메밀면인데 저 오늘 불을 하나도 안 썼거든요. 이 더운 여름 불 쓰기 사실 힘들잖아요. 사실 인덕션이라 불은 없지만 <laughs> 이 메밀면은 쿠팡에서 샀는데 냉동면인데 뭐 따로 익힐 필요도 없어요. 그래서 너무 너무 잘 먹고 있는 면이에요. 정말 좋더라고요. <laughs> 메밀면 냉동실에서 꺼내서 일 분 정도 온수로 녹였다가 그릇에 담고 콩물만 부으면 끝이에요. 세상에 이렇게 간단한 음식이. 이거야말로 패스트푸드 아닌가요? 음, 심지어 라면보다 빠르고 맛도 좋아. 음, 진짜 쫑. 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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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음. 너무 맛있다. 매콤 파프리카 쑤니볼이거든요. 영상 찍어야 되는데 이 맛이 그렇게 중독적이라고 해가지고 너무 궁금해서 못 참고 뜯어 먹어버렸어요. 진짜 취향 저격이던데요. 음, 음, 썸. 대체 이런 맛은 어떻게 생각하신 걸까요? 음. 참고 넣어보겠습니다. 안녕. 밤에 갑자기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어서 아홉 시 오십일 분인데 아이스크림 꺼냈어요. 제가 좋아하는 옥동자 아이스크림인데 딸기 맛이래요. 어떻게 안 사? 어떻게 안 사? 음, 음, 맛있다. 음, 음, 음. 근데 그 원래 있는 오레오 크런키 같은 게 없네요. 음, 역시 오리지널이 최고다. 음, 옥동자는 이 초콜릿 씹는 식감이 음. 음. 초콜릿 다 먹으니까 별로 맛없다. 딸기 알갱이 같은 게 있다고 해야 되나? 그냥 딸기 우유에 상큼한 맛 한 방울? 음. 음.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릭 요거트랑 또 쑤니볼 같이 먹으려고 들고 왔고요. 한번 세팅해볼게요. 짠! 또 먹어볼게요. 요거는 말차 초코칩 쑤니볼, 요거는 후추 통감자 쑤니볼, 요거는 매콤 파프리카 쑤니볼. 요거는 이미 많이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요. 제가 딱 좋아하는 맛? 매콤한 거 좋아하면 무조건 좋아할 맛. 요거트에는 자두랑 아로니아 가루, 아몬드랑 캐슈넛 조금 넣어왔어요. 음. 아, 목에 걸렸어. 말차 초코칩 쑤니볼 먼저 먹어볼게요. 뒷맛은 약간 초코칩 맛이 나는데 제 취향은 아닌 걸로. <laughs> 말차향이 쌉싸름하게 나면서 맛도 약간 쌉싸름하게 나요. 근데 제, 제가 약간 싫어하는 그 말차 특유의 비린 향이 있다고 해야 되나? 음, 바삭바삭해. 음. 다른 쑤니볼에 비해서 가벼운 느낌? 음, 첫 맛보다는 뒷맛이 더 맛있긴 한데 제 취향은 아닌 걸로. 그래도 그릭 요거트랑은 한번 먹어봐야죠. 그릭 요거트랑 말차 초코칩 쑤니볼이랑 캐슈넛. 음. 후추 통감자. 얘가 뭔가 완전 단단할 것 같은 느낌? <laughs> 먹어볼게요. 이렇게 생김새도 약간 돌멩이 같아요. 아, 후추 돌감자구나. 통감자가 아니고. 어머! 이거 진짜 맛있다. 감자 향도 강하게 나는데 후추 향도 강하게 나요. 약간 고깃집에서 <laughs> 고깃집에서 감자 얇게 썰어서 이렇게 불판에 구워 먹는 맛 아시나요? 거기다가 후추를 더했어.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자극적인 맛이에요. 음, 음. 얘가 진짜 제일 단단하다. 음, 이거 진짜 맛있다. <laughs> 근데 이가 너무 아파. 제가 약간 턱관절도 별로 안 좋고 치아도 그렇게 단단한 편이 아니에요. 뭐 얘랑 별 다를 거 없겠지. 얘도 막 그렇게 딱딱한 식감이 아니니까 얘네 둘이랑 별 다를 거 없겠지 이러고 무자비로 앙 씹었는데 깜짝 놀랐어. 그릭 요거트랑 음. 얘는 맛도 강해서 그릭 요거트를 뚫고 나와요. 음. 얘가 최애인 줄 알았는데 얘가 최애예요. 진짜 맛있다. 한 열세 알에서 열두 알 정도 들어있나 봐요. 매콤 파프리카 쑤니볼은 맛있다고 중독적이라고 해가지고 대용량으로 샀는데 얘는 그냥 두 배 정도? 한 삼십 알 정도 들어있으려나? 얘는 빨리 먹어서 없앨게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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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견과류 좋아하시는 분 있을까요? 저는 캐슈넛 정말 좋아하는데 캐슈넛은 얼려 먹어야 돼요. 진짜 맛있어. 진짜 고소하고 달고 음. 음. 입 심심할 때마다 먹으면 이게 기름기 때문에 그 입 터짐을 좀 막아준달까? 근데 또 비싸. 음. 얘는 이게 소리가 소리부터가 달라. 음. 음. 비가 계속 꽤 오네요. 이번 주 내내 비 소식이 있어서 다들 빗길 조심하세요. 음. 약간 쑤니볼 이런 게 통밀빵이랑 뭐 바게트 대체해서 그릭 요거트랑 먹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바삭바삭하고 맛도 있고. 음, 음. 초코 맛은 많이는 안 나는데 은은하게 이렇게 올라와요. 얘네는 먹기가 아까워. 너무 맛있어서. 얘는 얼른 먹고 얘네는 약간 간식? 이거 갑자기 맥주 먹고 싶다. 이거 진짜 맥주 안주다. 와. 와. 맛있긴 너무 맛있는데 치아가 너무 아파. 근데 이 밀도가 다른 건가? 크기가 다른 애들 비해서 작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제 베트남 가기 딱 한 달 전이라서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언제 하지? 이런 맛있는 것들이 계속 있으면 어떻게 하나요? 음. 아, 얘는 너무 아까워, 줄어드는 게. 얘도 대양, 대용량으로 시켜야 돼요.
음. 아직 매콤 파프리카는 조금 남았는데 얘는 이게 다거든요? 그러면 또 주문을 또 해야 되는데 너무 비싸. 근데 어떡해, 또 맛있는데. 그릭요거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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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얘는 좀 아껴 먹을게요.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연어 포케 만들어 왔어요. 먹어볼게요. 이거는 그 두부 얼린 건데 이게 식감이 유부 같고 엄청 맛있거든요. 포만감도 엄청 높아서 먹고 나면 배가 엄청 불러요. 이렇게. 음? 맛있다. 맛 좋다. 계란이랑 음. 간이 간간해서 김치가 없어도 돼. 짠! 어머. 음, 음. 계란도 좀 으깨서. 음, 맛있다. 아니, 요즘 냉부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어딜 가든 냉부와 함께하는 삶이랄까요? <laughs> 음? 음. 반숙 노른자랑 섞어서. 음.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추적추적 내리다가 지금은 비가 안 오네요. 근데 약간 열기가 식어서 바람이 선선하게 시원하게 불어요. 짠! 음. 요즘에는 다이어트 레시피 계정들이 많아서 정말 맛있는 다이어트가 가능하긴 하지만 그래도 빵순이들은 빵을 못 잃는다. 음. 물론 몸무게도 못 잃죠. <laughs> 아. 음.
My little soda pop. <laughs> 배가 부르군요. 아, 빨리 먹고 편집을 다시 시작해보겠습니다. 아직 편집이 서툴러서 음, 난항을 겪고 있어요. 좀 재밌는 취미를 찾은 것 같은 느낌? 다 먹었습니다. 끝! 안녕!